자, 682번 봅시다. 자, 둘 다 기본적으로 그래프 베이스는 루트 x 그래프인데요. 이걸 세 칸 올렸습니다. 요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그래프를 이번에는 이쪽으로 세 칸 밀었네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입니다. 절편은 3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같은 직선인데 이번에는 절대값이 15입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로 하죠, 그냥. 그래서 이게 15. 그럼 이 부분 넓이를 구하래요. 됐죠? 뭐 감 잡으셨겠지만, 지금 그래프 이동한 게 똑같죠? 예. 지금 이 그래프를 이쪽으로 세 칸, 이쪽으로 세 칸 이동한 게 얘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점도 한번 구해보시면, 여기 지금 루트 x 빼기 3이랑 마이너스 x 더하기 15랑 연립해보시면 제곱하면 x 빼기 3은 x제곱 마이너스 30x 더하기 225니까 x제곱 마이너스 31x 더하기 228. 그러면은 여기 어떻게 되냐? 4, 4, 5, 24, 7, 28, 57, 57이 뭘로 되냐? 3, 3, 3, 1은 3, 3, 9, 27, 12, 19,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31 딱 나오죠? 이게 12, 그러니까 x좌표가 12. 그럼 y좌표가 얼마겠어? 3이지. 12,3. 그쵸? 12 넣으면 3 나오니까. 예, 그래서 딱딱 맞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잘라진 부분을 여기다 갖다, 여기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부분을 여기다가 끼면 딱 도형이 나와요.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나옵니다. 그렇죠? 뭐 마름모도 되겠는데, 예, 평행사변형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길이가 3루트 2고요. 그 다음에 뭐 마름모로 할까요? 요렇게 여기가 3, 12,3 이렇게 또 평행 됐죠?
그 다음에 뭐 이것도 계산해도 됩니다. 근데 계산 안 해도 돼요, 사실은. 평행사변형이어서 그냥 얘를 밑변 잡고, 그 다음에 높이, 그리고 두 직선 사이 거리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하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5, 요 사이 거리 구해도 돼요. 이게 평행사변형 높이거든요. 그래서 계산하시면 루트 2분의 15 빼기 3이죠. 그래서 루트 2분의 10이니까 6루트 2. 그래서 3루트 2 곱하기 6루트 2. 그래서 18 곱하기 2니까 36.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넓이 같으니까 그냥 요 사각형 넓이 구해도 되고요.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그래서 얘를 밑변 잡으면 이게 높이다. 높이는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다. 그래서 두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서 높이 구하시면 되겠습니다.